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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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편네야. 나 못 살겠다, 못 살겠어. 아이고, 여편네야. 아야.
아, 아이고, 대고 우지 말어. 아, 그만 울고 투전이나 한 판 벌여봅세.
아이고, 좋다.
일자도 모르는 건 박무식이로다.
어이.
아, 이러고야 살 수 있나, 저러고야 살 수 있나. 덜레덜레 광 창이지.
좋다.
남으로 흥 뻗은 길이라.
좋다.
남으로 흥 뻗은 길이라.
그렇지. 예.
상갓집 아주머니, 아이고, 대고 우지 말고 팥죽이나 잡수소.
예.
에이. 사물사물 얼간님은 오목오목 정만 근데 누나 개척의 동척이지.
그렇지.
남으로 흥 뻗은 길이라.
좋다.
남으로 흥 뻗은 길이라.
아이씨고, 에이.
아, 그만, 그만.